我一个人吃不完。我一个人吃不完. 네, 여러분들 이 두 문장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국어 덕후 박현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배울 문장은 我 반삼성 하시고 我一个人吃不完 라는 문장인데요. 중국어에서 동작의 결과나 방향이 실현될 수 있음을 나타낼 때 동사 플러스 的 혹은 不, 가능할 때는 的를 쓰고 그 다음에 불가능일 때는 不를 쓰고 그 다음에는 결과 보어 혹은 방향 보어를 붙여서 이게 어떤 결과나 방향의 실현 여부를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먹다는 吃, 그 다음에 먹다라는 동사 뒤에 完이라는 거를 붙여서 다 먹다라고 해서 完은 결과 보어인데요. 다 먹을 수 없음, 불가능을 나타낼 때는 吃不完, 다 먹을 수 있다라는 가능을 나타낼 때는 吃得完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문 두 개를 들어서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은 너는 알아들을 수 있니? 라는 문장인데요. 너는 你, 그 다음에 듣다, 듣고 이해하다는 听懂, 듣고 이해하다, 듣고 이해할 수 있어? 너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있겠어? 라고 가능을 물어볼 때는 你听得懂吗? 다시 你听得懂吗? 반삼성 조금 자연스러운 속도로 연결해서 얘기하면 你听得懂吗?你听得懂吗?你听得懂吗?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소리내서 연습해 보세요.
네, 두 번째 예문은 그는 오늘 밤에 돌아올 수가 없어 라는 의미의 문장인데요. 돌아오다는 回来,回来. 그래서 이것이 불가능할 때는 중간에 不를 붙여서 回不来. 不가 이 중간에 쓰여서 불가능을 나타낼 때는 완전히 사성은 아니고 조금 약화가 되어서 경성으로 읽힌다고 하는데요. 완전한 경성은 아니고 약간 사성이 남아있는 듯한 그런 경성으로 읽어주시면 돼요. 回不来,回不来. 그는 오늘 밤에 他今天晚上回不来.他今天晚上回不来 연결해서 他今天晚上回不来.他今天晚上回不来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리내서 연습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저희가 배울 문장으로 낭독 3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我, 그 다음에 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 소사 1만 먼저 읽어볼게요. 얘는 원래 일성이죠. 이, 그 다음에 个, 그 다음에 사람은 人, 그 다음에 吃, 그 다음에 不.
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세 덩어리로 나눠서 하는데 성조 변화를 해야 되는 곳에서는 성조 변화할게요. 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이성 경성으로 읽어요. 이 수사 1은 사성 혹은 사성이 변한 경성 앞에서는 이성으로 읽죠. 그래서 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一个人, 여기서는 혼자, 혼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我一个人一个人 다 먹을 수 없다는 吃不完吃不完吃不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不라는 것은 동사와 이 결과보 사이에 쓰여서 불가능을 나타낼 때는 완전한 사성으로 읽지 않고요. 경성으로 읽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너무 경성은 안 되고 吃不 약간 살아있는, 살아있지만 약화된 그런 사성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吃不完我一个人吃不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我一个人吃不完我一个人吃不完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배운 문장이 포함된 대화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나는 혼자서 다 못 먹어. 우리 같이 먹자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我一个人吃不完咱们咱们이 우리라는 뜻이에요. 성자가 포함된 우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咱们 함께는 一起 먹다는 吃 여기서 치는 반삼성으로 하시면 돼요. 一起吃咱们一起吃我一个人吃不完咱们一起吃。
소리 내서 연습해 보세요.
너네 엄마가 만드신 만두야? 라고 하는 거죠. 근데 평서문인데 평서문의 끝을 올려서 의문을 나타내는 그런 문장이에요. 是는 이다라는 뜻이고 你妈 너네 엄마, 그 다음에 만들다는 做 만든이라고 했을 때는 做的, 그 다음에 是你妈做的饺子是你妈做的饺子 니네 엄마가 만든 만두인가? 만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